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수확을 앞두고 벼 이삭과 줄기가 말라버리는 깨씨무늬병이 번지면서 지난해 벼멸구 피해 면적을 넘어설 것이란 암울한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호남선 KTX 열차가 경부선과 비교해 운행 횟수도 좌석도 턱없이 부족하지만 정부가 방관하고 있다는 지적이 커지고 있습니다. 심각한 저출생과 고령화에 직면한 광주와 전남에 해마다 줄어들던 출생아 수가 최근 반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벌초나 이른 성묘 준비하는 분들은 산란기를 맞아 개체수가 급증하는 벌 쏘임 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모닝와이드 시작합니다. 수확을 앞두고 일부 논에 벼이삭과 줄기가 말라버리는 깨씨무늬병이 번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발생한 벼멸구 피해 면적을 넘어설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수확을 앞둔 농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강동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작년, 재작년 해놔 분명해서
장흥의 가을 들녘은 겉보기엔 벼가 익은 것처럼 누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가까이 다가가 벼 이삭을 살펴보면 나달이 죽었거나 쭉정이만 맺혔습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 이거 두 모가지 합치야 한 모가지 나오는
잎에는 까만 반점이 곳곳에 찍혀 있습니다.
오니까
깨씨 무늬병이 번진 겁니다.
벼에 들어가면 우리 가슴 정도는 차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무릎 이상 허리 이하로 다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점점 더 죽어 더 내려가면 무릎 이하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수확이 더 떨어지는 겁니다.
깨씨 무늬병은 높은 온도에서 발병합니다.
전혀
올해는 33도가 넘는 날씨가 계속되며 균이 크게 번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난 16일 기준으로 전남 지역에서 발병한 깨씨 무늬병은 7,485헥타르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고흥 2,850헥타르, 화순 1,209, 완도 934, 진도 575, 장흥 479헥타르 등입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전남 지역 벼 농가에 큰 피해를 입혔던 벼멸구 피해 면적보다 많습니다. 지난해 벼멸구 피해 면적인 17,000헥타르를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노후화된 논일수록 그리고 비료기가 없는 논, 이런 논에서 보통 온다고 하는데 올해는 그런 것 관계없이 모든 논에서 발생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렇다면 이것은 기후 영향이 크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죠.
문제는 수확을 20여일 앞두고 있는 상황이라 방제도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손쓸 방법도 없이 한 해 농사를 망치지 않을까 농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KBC 강동일입니다.
기아자동차 광주공장에서 발생한 근로자 사망사고와 관련해 임직원 4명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광주경찰청은 지난 5월 3공장에서 근로자가 기계에 끼어 숨진 사건과 관련해 기아차 광주공장 공장장과 안전 책임자 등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공정의 안전덮개와 자동 중단 장치 등 필수 예방 조치가 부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광주지방고용노동청은 기아자동차 광주공장 대표이사 및 공장 총괄 책임자 등을 상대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에 대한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아차 광주공장이 현대모비스 자회사 파업으로 부품 수급에 차질을 빚으면서 공장 가동을 부분 중단했습니다. 기아는 어제 오후부터 셀토스와 스포티지 등에 들어가는 전자장치 모듈 공급이 일부 중단되면서 광주 1, 2공장 가동을 주간과 야간 각각 4시간씩 중단했습니다. 광주 1, 2공장은 셀토스와 스포티지, EV5 등의 기아 주력 차량을 하루 1000여 대 생산하는 만큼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감사원이 흑산공항의 여객 수요가 크게 부풀려 산정됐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감사원은 국토부가 제시한 흑산공항의 2050년 여객 수요는 108만 명이었지만 여객 수요를 재산정한 결과 추정치는 83%나 감소한 18만 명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흑산공항은 당초 50인승 항공기 운항에서 80인승으로 상향되면서 사업비도 4배가 늘어나 예비 타당성 재조사를 받아야 할 상황이어서 여객 수요가 부풀려졌다는 발표가 공항 건설에 악영향을 줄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KTX 열차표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말이 나오는 건 호남선이 경부선에 비해 운행 횟수도 좌석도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정부는 오는 2028년에나 증편이 가능하다는 입장인데 지자체는 물론 정치권과 시민사회단체까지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호남선과 전라선 KTX와 SRT를 이용한 여객 수는 모두 3천만 명이었습니다. 2020년 1,600만 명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4년 사이 이용객이 2배 가까이 증가한 겁니다. 수요는 해마다 폭발하고 있지만 공급 좌석 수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올해 주중 기준 호남선의 운행 횟수는 하루 55회, 경부선은 115회에 달했습니다. 호남선과 경부선이 평택 오송 구간을 함께 쓰고 있어 호남선을 1회 늘리면 경부선을 1회 줄여야 하는 이른바 제로섬 게임 상황인데 두 노선의 배정 열차 수가 2배 가까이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열차당 좌석수도 호남선은 운행 편수의 절반 이상이 370여 석에 불과한 KTX 산천인 반면 경부선은 80% 이상이 955석 규모의 KTX1이어서 좌석 규모 차이는 더욱 큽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명절마다 호남선은 표 예매 전쟁이 벌어집니다. 지난해 명절 기간 동안 호남선에서 적발된 무임승차 건수는 13,000여 건에 달했습니다. 명절 열차표 구매에 실패한 사람들이 벌금을 내더라도 무임승차에 나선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수요에 맞춰서 공급이 진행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명절과 관련돼서는 철도편 증편 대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사전에 안내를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평택 오송 구간의 이 복선화가 끝나는 2028년에서야 호남 고속철 증편이 가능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지자체는 물론 정치권과 시민사회 단체까지 호남선 불균형에 대해 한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이유입니다.
복복선이 되는 시점을 2028년입니다. 그 전이라도 방금 말씀드린 최소한의 불공정함은 개선해달라는 것이 저희들의 오늘의 요구입니다.
호남 고속철도 2단계 구간도 개통하지 못하는 등 가뜩이나 SOC도 부족한 상황에서 운행까지 차별하고 있다는 불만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C 박송호입니다.
광주 지하철 공사 현장에서 공사기간 단축을 위해 무리하게 공사를 강행하면서 교통 불편과 시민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광주도시철도 건설본부에 따르면 어제 오전 8시부터 9시까지 1시간가량 광주 지하철 2호선 409인 남광주 고가도로와 백운광장 사이에서 복공판을 제거하는 공사를 실시했습니다. 공사 과정에서 지하철 공사로 좁아진 차선 하나를 더 막고 굴삭기를 동원해 복공판을 옮기면서 출근 차량들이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버스 정류장까지 통로를 막아 버스를 이용하는 시민들이 작업 중인 굴삭기 뒤로 걸어 다녀야 하는 위험천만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교장과 교감들의 호화 연수에 예산을 낭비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광주교사노조는 어제 성명을 내고 광주시 교육청이 교장, 교감들을 경남 통영의 호텔로 데려가 호화 연수를 하고 있다면서 예산 문제로 1급 발암물질인 석면 해체 공사를 연기한 상황에 무개념으로 예산을 집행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지난해에도 교육청은 예산 부족을 이유로 장애인 체육대회를 백지화했다면서 학생과 학부모, 교원들에게 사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세계와 한반도의 상생 평화 방안을 모색하는 김대중 평화회의가 개막했습니다. 김대중 평화회의 기조 연설자로 나선 2024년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제임스 로빈슨 시카고 대학 교수는 김대중 대통령 임기 때에 한국의 포용적 경제제도와 민주주의가 한국 경제성장을 이끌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는 26일까지 열리는 국제학술대회에는 트럼프 2기의 세계정책과 한반도 정책을 비롯해 김종호 카이스트 교수의 인공지능과 평화를 주제로 한 특별 강연 등이 이어집니다.
목요일인 오늘 광주와 전남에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까지 예상 강수량은 20에서 60mm, 많은 곳은 80mm 이상 예보됐습니다. 특히 아침까지 시간당 20에서 30mm의 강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2도에서 24도 분포, 낮 최고 기온은 광주와 목포 27도, 순천 29도 등 27도에서 29도로 평년보다 높겠습니다. 심각한 저출생과 고령화에 광주와 전남 지역 소멸 위협은 눈앞의 과제로 다가왔는데요. 해마다 줄어들던 출생아 수가 최근 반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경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올해 7월까지 출생아 수는 전남 5,051명, 광주 3,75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7월까지 출생아 수와 비교하면 각각 5.2%, 5.6% 증가했습니다. 전국 출생아 수가 13개월 연속 증가하면서 광주와 전남도 회복세가 이어지는 겁니다. 전남은 2023년 말 월간 출생아 수가 500명대까지 줄어든 이후 지난 7월에는 733명으로 증가하는 등 반등했습니다. 특히 지난해에는 합계 출산율 1.03명으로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세종과 함께 가장 높았습니다.
매월 20만 원 지급하는 출생기본소득을 전국 최초로 추진 중입니다. 저렴하고 쾌적한 산후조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공산후조리원을 광역 최초 최다로 총 8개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광주는 지난해 12월 447명으로 역대 가장 적은 출생아 수를 기록한 이후 올해 7월에는 560명까지 늘었습니다. 한편 혼인은 광주와 전남이 엇갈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7월까지 광주 혼인은 3,654건으로 8.7% 증가해 전국 평균 7.3%를 웃돌았습니다. 반면 지난해 14.5%로 큰 폭의 증가세를 보였던 전남은 올해 7월까지 4,297건을 기록하며 전년 동기 대비 소폭 감소했습니다. KBC 임경섭입니다.
전남도의회 박문옥 의원이 지방의료원 관련 지방경비 부담 규칙 개정을 촉구하며 목포시민 서명운동에 나섰습니다. 박 의원은 기초지자체의 재정 여건만으로는 지방의료원을 운영하기 어렵다며 광역지자체의 지원 확대를 위한 지방경비 부담 규칙 개정을 요구하는 서명운동을 그제부터 시작했습니다. 도립 순천의료원과 강진의료원은 최근 5년간 각각 180억 원과 190억 원의 도비를 지원받았지만 시립 목포의료원은 도비 지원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남도가 어제 수산식품업체 3곳과 총 1,034억 원 규모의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전남도와 투자협약을 체결한 성경식품은 자반김 생산 전문업체인 거해와 함께 500억 원을 투자해 진도 군내 농공단지에 김 가공 생산시설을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또 해진수산과 해진식품은 534억 원을 투입해 영암군에 마른 김과 조미김 생산 라인을 구축합니다. 전남도는 이번 투자로 300여 명의 신규 고용 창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국 혁신도시 10곳을 대상으로 처음 실시한 혁신도시 상생지수 평가에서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가 최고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혁신도시 정책연구원은 나주 혁신도시가 1000점 만점에 681.3점으로 B등급을 받았으며 나머지 9곳은 모두 C등급 이하에 머물렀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원은 현 혁신도시는 상생 없는 고립된 섬이라며 공공기관 2차 이전과 정책 총괄기구 설립의 시급성을 강조했습니다. 윤병태 나주시장은 올해 복합혁신센터 준공 등으로 주민 만족도를 높여 인구 5만의 명품 도시 건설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벌초나 이른 성묘 준비하는 분들 많을 텐데요. 요즘이 1년 중에 벌의 활동이 가장 왕성한 시기여서 벌 쏘임 사고 위험도 큽니다. 자세한 예방과 대처 요령을 양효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온몸을 보호복으로 감싼 소방대원이 수풀 사이를 뒤적이더니 어른 머리 크기만한 벌집을 찾아냅니다. 지난 18일 순천시 별량면에서 사람이 다니는 길가 인근에 벌이 많이 나타난다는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이 말벌집을 제거했습니다. 벌떼는 나무 위부터 수풀 사이나 땅속에도 집을 짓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마주칠 수 있습니다. 지난 16일에는 고흥군 영남면의 한 마늘밭에서 80대 A씨 등 14명이 벌에 쏘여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도 했습니다. 요즘은 벌들의 산란기라 개체수가 급격히 늘어나고 공격성이 강한 시기라 벌 쏘임이나 벌집 제거 신고가 잦습니다. 전남 일선소방서의 경우 지난해에만 2만 건 넘게 벌집 제거 출동이 있었는데 이 중 80% 이상이 이 시기에 집중됐습니다. 벌에 쏘여 병원으로 이송된 건도 역시 7월에서 9월 사이가 대부분입니다. 벌 쏘임을 예방하려면 검은 옷은 피하는 게 좋고 흰색이나 밝은 옷으로 피부 노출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향이 강한 화장품이나 향수는 벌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자제해야 합니다.
꿀벌에 쏘였다면 신용카드 등으로 침을 제거하고 말벌이라면 침이 피부에 박히지 않기 때문에 제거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처 부위를 생리식염수 및 깨끗한 물로 씻어준 후 냉각 찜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벌을 발견했을 때는 손을 휘두르지 말고 몸을 낮춘 뒤 머리와 얼굴을 감싸며 20m 이상 떨어진 곳으로 천천히 대피해야 합니다. KBC 양유창입니다.
KBC 창사 30주년을 기념하는 트롯축제 미스터 광탈세븐이 어제 오후 성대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광주 빛고을 시민문화관에서 열린 이번 공연은 뮤지컬 배우 이지훈과 박광현, 팬텀싱어 우승자 김현수, TV조선 미스터 트롯3의 농수로 등 초호화 출연진이 무대를 꾸몄으며 오후 3시에 이어 저녁 7시에도 진행됐습니다. 트롯과 뮤지컬, 크로스오버 장르가 어우러진 무대는 세대를 아우르는 흥과 감동으로 시민과 팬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대한주택건설협회 광주전남도회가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해 소외계층 돕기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협회는 어제 담양군 소재 해림종합복지관을 방문해 후원금 1,000만 원을 전달하고 시설 이용자들과 정서적인 교감을 나누는 등 봉사활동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협회는 올해 국가유공자 노후주택 17개 동 개보수를 지원하고 소방 취약계층에 소화기 1,110대를 전달하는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진행해 왔습니다. 의사 면허를 빌려 사무장 병원을 운영하고 수억 원의 요양급여비를 가로챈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광주 북부경찰서는 지난해 10월 평소 알고 지내던 중고차 매매업자와 공모해 광주 매곡동에 사무장 병원을 세우고 불법 운영한 혐의로 50대 간호사 A씨 등 5명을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지난 1월까지 병원을 운영하면서 환자들이 치료받은 것처럼 허위 보험료를 청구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요양급여비 1억 9천여만 원을 부당하게 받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광주광역시가 추석 명절 연휴에 대비한 안전관리 대책을 마련해 시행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추석 연휴 기간 동안 24시간 재난안전 상황실을 운영하고 귀성, 귀경 차량이 집중되는 터미널과 역, 공항 주변 도로 14개 노선과 8개 주요 관문로의 안전시설물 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연휴 기간 동안 응급진료 상황실을 운영해 24시간 진료 가능한 응급기관 26곳을 관리하고 문 여는 의료기관과 약국을 지정 운영할 예정입니다.